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의 맥을 짚어주는 여러분의 투자 친구 젠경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한국 증시는 아시아 증시 혼조세 속에서 코스피는 박스권을 갇힌 채 이 주 연속 음봉을 기록하며 하락 종목이 더 많았습니다. 코스닥은 금리인하 기대감에 힘입어 바이오와 로봇 관련주가 상승하며 사 거래일 연속 올랐지만 역시 조심스러운 분위기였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틀 연속 매도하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팔고 조선주를 매수했습니다. 외국인 매도세가 시장에 불안정을 줄 수 있으니 이들의 수급 전환을 면밀히 지켜봐야 합니다. 주요 이슈로는 한미 정상회담 이후 조선업 관련주는 차익 매물로 하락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원자력 발전소 증설 계획 언급으로 한국 원자력 관련 기업들은 수혜가 기대되고 있어요. 자사주 소각 의무화는 소액 주주 보호 취지이지만 금융지주 전략의 우려도 제기되어 시장 개선을 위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모나미 해프닝처럼 단기 소문을 휘둘리지 않고 개인 투자자분들만의 생존 전략을 우선해야 할 때입니다. 개별 종목으로 신한지주는 자사주 매입, 소각, 배당 등 주주환원 정책으로 연말 긍정적 결과가 기대되어 장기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외국인 매도세 영향과 육십일선 저항으로 이십팔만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며 러셀 이천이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신고가 부근에서 거래되었고 나스닥도 엔비디아 실적 기대감에 힘입어 상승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시장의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에이아이 버블 해소와 강력한 상승 랠리를 이끌지 아니면 실망스러운 결과로 시장 전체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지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이사 해임 시도는 장기적으로 미국 신용등급과 달러 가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도 있어요. 경제지표로는 구월 금리인하 가능성이 팔십팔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고용시장은 curious한 균형 상태를 유지 중이며 다음 주 고용보고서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에 열릴 미국 시장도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기다리며 변동성을 보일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어서 암호화폐 시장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은 지지선 십일만 달러를 지키며 백일선을 돌파했지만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더리움은 사천오백 달러 근처에서 지지되고 있는데요. 달러 약세가 긍정적일 수 있지만 규제 불확실성도 여전합니다. 신규 진입 시에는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저희가 제안하는 투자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에이엠디와 팔란티어, 홈디포를 관심 있게 지켜볼 수 있겠고요. 한국 시장에서는 신한지주와 원자력 발전 관련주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 후 조정 가능성이 있어 지금은 관망이 좋고요. 테슬라, 구글, 티에스엠씨, 에이에스엠엘, 조선업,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단기적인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니 보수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리스크 관리 방안은 예상 지지선 이탈 시 손절 라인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입니다. 또한 불확실한 시장에서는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현금 비중을 유지하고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 글로벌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압박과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따라 큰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금융주, 국방 방산 섹터, 한국 원자력 발전 관련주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 기회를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언제나 현명한 투자로 성공적인 결과 얻으시길 바라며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